자, 일곱 번째 유형입니다. 제목 보자. 2차 부등식이 해를 가질 조건. 그러니까 답이 있어야 돼, 답이. 그치? 답이 없을 경우도 있겠지만 해를 가지려면 문제 속에 있는 미정계수가 얼마여야 되는지 요걸 물어본 거야. 자, 이런 문제를 해석할 때 요런 것들 다 외울 수 없어, 우리. 그지? 너무 조건이 많으니까. 그래서 항상 그래프로 해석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했잖아. 그치? 자, 문제 봐봐. X축, 이게 항상 우변에 있는 0이라고 생각하라고 그랬고, 좌변은 2차식이니까 포물선이란 말이야. 그럼 봐봐. 여기 양수잖아. 그치? 그러면 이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방법은 딱 세 가지야. 아래로 볼록이게 그리는 거. X축 위에 둥둥 떠다니거나, X축하고 한 점에서 만나거나, X축하고 두 점에서 만나거나, 이 세 가지 유형 중에 하나란 말이야. 그리고 이렇게 보고 문제 해석만 해주면 돼. 봐봐. 얘는 X축하고 안 만났기 때문에 판별식이 0보다 작다고, 얘는 X축하고 한 점에서 만났기 때문에 판별식은 0이고, 얘는 두 점에서 만났기 때문에 판별식은 0보다 크다. 그럼 봐봐. 얘가 0보다 작게끔 해야 돼. 해를 갖도록 하려면 0보다 작은 게 있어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러면 이 세 가지 그림 중에 어느 거야? 그렇지, 그렇지. 얘잖란 말이야. 얘 여기 0보다 작은 게 있어야 되잖아. 그치? 이거 봐봐. 이건 0보다 작은 게 하나도 없어. 이건 0보다 다 커. 이건 0 되는 거 하나 있지만 0보다 작게는 못 만들잖아. 그치? 근데 얘는 이만큼이 0보다 작은 애들이잖아. 그치? 그래서 결론은 이 문제를 읽자마자 아, 얘가 해를 가지려면 포물선이 X축하고 두 점에서 만나게끔 해야 되겠구나. 그러려면 판별식은 0보다 커야 되겠구나 라는 걸로 해석해야 된다고. 알겠죠? 야, 이게 해석이 돼야 되는데. 자, 판별식은 0보다 커야 이 2차 부등식은 해를 가질 수 있습니다. 알았지? 자, b값이 마이너스 1이니까 b제곱하면 1, 마이너스 4ac, 4a. 요게 0보다 커야 돼요. 부등식 풀면 되지. 자, 마이너스 4a는 마이너스 1. 자, 부등호 방향 바뀌고 4분의 1보다 작다. 자, 요 a 자리에 4분의 1보다 작은 수들을 넣으면 얘는 부등식인데 해를 가질 거라고. 알겠죠? 자, 다음 문제 또 그림으로 해석할 거야. 봐봐. 자, 2차 부등식의 해를 갖도록 하는 라고 했어. 자, 또 2차 계수가 음수라서 이 위로 볼록으로 그릴 것 같은데 이거는 내가 조절할 수 있잖아. 그제? 그래서 바꿔볼게. 자, 양변에 마이너스 1 곱해서 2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a로 고쳐주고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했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을 바꿔주면 어? 아까랑 문제가 뭐 똑같아진 거 아니야? 그치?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0이니까 x축을 하나 딱 둔 다음에 좌변이 2차식이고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인데 그래프는 요렇게 그려지거나 요렇게 그려지거나 요렇게 그려질 텐데 또 0보다 작은 게 있어야 돼. 그러면 또 얘잖아, 얘. 0보다 작은 게 있어야 되니까. 아, X축하고 두 점에서 만나야 되네. 자, 이 문제도 똑같이 판별식은 0보다 크다를 만족해야, 그치? 해를 가질 수 있다고. 알겠죠? 자, 요 식으로 볼까요? 요 식 바꾼 식으로. 자, 짝수 판별식 넣는다. 자, 4분의 d는 자, b prime 값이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 제곱하면 4 마이너스 ac 2a 요게 0보다 커야 돼요. 자, 마이너스 2a는 마이너스 4보다 크고, 자, 부등호 방향 바꿔서 2 요렇게 되겠지, 그치? 자, 2보다 작은 수를 넣으면 얘는 무조건 해를 가질 거라고, 그치? 그러면 정수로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2는 포함 안 된다. 2보다 작아야 되니까 정답은 1이 되겠네. 답은 1입니다. 자, 이해가 되고 있으려나 모르겠다. 그래프로 해석해야 돼요. 항상 그래프로. 자, 마지막 한 문제 더. 자, 이 2차 부등식이 해를 갖도록 해야 된대. 자, 이번에는 0보다 크게 나와야 된대. 0보다 크게. 그러면 자연스럽게 A가, 생각해봐. 이 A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0보다 크면 그래프를 아까 그릴 수 있는 방법이 이거였잖아. 이거, 이거, 이건데 생각해봐. A가 양수면 다 0보다 크게 나와, 답이. 그치? 여기가 다 0보다 큰 거니까. 그러면 끝났어. 이게 첫 번째 답이야. A가 0보다 크면 무조건 해를 가자. 알겠지? 왜? 이런 경우, 이런 경우, 이런 경우 모두 다 0보다 큰 답이 있으니까. 이걸 이제 풀 필요는 없고 일단 A가 양수면 무조건 해를 갖고요. 두 번째, 2차 계수 A가 음수인 경우를 생각하자고. 자, 음수인 경우는 아까 또 그래프로 해석하자고 그랬잖아. X축 있고, 자, 음수인 경우는 그래프가 또 어떻게 그려지냐면 이렇게 그려지거나 이렇게 그려지거나 이렇게 그려져야 되는데 0보다 큰 게 나와야 돼. 그러면 얘 안 되지. 이거 0보다 다 작아. 이건 0, 자, 큰 거 없어, 그지? 그럼 또 얘야, 얘. 그 무슨 말이야? 여기 이렇게 X축하고 두 점에서 만나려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뭐여야 된다고? 판별식은 0보다 커야 된다고. 이렇게 그려져야 이 부분이 0보다 크게 나오는 답들이라고요. 알았지? 자, 일단 첫 번째 아까 A는 0보다 크다라는 거 답 나왔고, 두 번째는 A가 0보다 작을 때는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돼요. 알았지? 자, 또 짝수 판별식 넣을게요. 자, 4분의 D는 자, B prime 값이 2니까 2의 제곱 4 마이너스 AC A, A 곱하니까 A 제곱이 되겠네. 자, 요게 0보다 커야 돼.
됐죠? 자, 여기다 양변에 마이너스 1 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4가 0보다 작다고. 자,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하면 요렇게 됐을 거고, 자, a의 범위는 작다니까 사이 범위로 마이너스 2보다 크고 2보다 작다. 요렇게 나왔지, 그치? 근데 아까 조건 있었잖아. A가 0보다 작은 범위에서 구하기로 했고 얘가 답이 나왔다는 얘기는 뭐야 이 있으면 안 되지, 그치? 그래서 요 조건에 의한 답은 A는 마이너스 2보다 크고 0보다 작다가 답이 되는 거야. <gasps> 이것도 조심, 알았지? 조건에 맞는 답 갖고 오는 거야. 그래서 답은 어떻게 되겠니? 두 개지, 두 개. A가 0보다 크거나 또는 A가 마이너스 2보다 크고 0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지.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문제는 항상 이제 앞으로 계속 이런 문제가 나올 거야. 2차 부등식인데 해를 갖도록 하는 범위 구해라, 갖지 않도록 하는 범위 구해라, 해가 하나인 범위 구해라, 뭐 이런 식으로, 그치? 어떤 조건이 주어지는 경우 그때는 항상 X축과 포물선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라는 거를 잊으면 안 돼요. 알았지? 그리고 식은 항상 판별식으로 갈 거야. 판별식. 자, 수고 많았습니다.